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미선잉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곰돌이 게임 해볼 겁니다. 바로 가자.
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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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
아, 안녕. <laughs> 안녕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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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시작.
<laughs> 아이고, 바로 가자.
바로 가자. F 누르면은 저거다. 시켜진다.
F 누르면 홀쭉해진다.
계속하려면 했을지도.
아, 여기 괴물 있는 걸로 알아. 잠깐만. 야, 뭐야? <laughs> 나 몇, <laughs> 아파. 아, 진짜. <laughs>
<laughs> 아, 개보났다.
아, 쟤 대기 탄다고. 아, 잠깐만. 도망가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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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라고. 따라와, 따라와.
야, 야, 화살표 따라가, 화살표. 아, <laughs> 잠깐.
야, 이 씨발놈아.
야, 뭐야.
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
야, 쟤 모른다, 쟤 모른다. 도망가자.
어, 뭐야. 어, 또, 야, 또 있어, 또 있어.
어.
한 마리 더 있어. 한 마리 더 있다, 이 새끼야.
아, 오른쪽으로 가, 왼쪽.
으,
너 손에서 땀나.
스태미나, 스태미나, 스태미나. 이씨. 아이씨.
<laughs> 어, 너 잘 따라와. 오, 있다, 있다.
스태미나, 스태미나.
이거 뭐야?
체크포인트, 체크포인트.
어느 곳을 걸을까요? 아, 체크포인트야?
시작.
가자.
음.
비켜, 이. 어.
어, 개보급, 개보급. 예?
아! 아!
아!
아! 어.
아, 진짜.
아! 아!
일로 와, 씨.
아! 아!
일로 와, 씨.
아!
일로 와, 씨.
<laughs>
반대쪽 가보자. 씨. <laughs>
가, 가, 달려, 달려.
뭐야, 쇼컷이야?
나 이거 뭐야, 똑같.
쇼컷인데? 쇼컷이네.
아니, 너 바보야.
아, 잡아.
<laughs>
왜 잡아당겨? <laughs> 살려.
됐다, 됐다, 됐다. 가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
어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, 살려줘.
땡겨줄게, 땡겨줄게. 어? 자.
어, 뭐, 언제 왔어? 뭐지, 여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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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!
공포 게임이야, 이거, 씨.
아! 아니, 나 이거 그냥 그 줄 달고 그거 안 걸리는 게임인 줄 알았다고.
백룸이잖아, 이.
알았어, 가자. 어쩔 TV 바로 가버려. 아! 아!
게임.
<laughs> 아, 나 마우스 던졌어. <laughs>
체크포인트.
아, 나 소리 질러서 머리 아파.
응?
응? 얘 걔 아니야? 걔? 13일 금요일?
땅콩이, 땅콩이. 야, 뒤돌아봐. 발소리.
아!
야, 같이 보고 있어야 되나 보네.
아니야. 너만 봐도 돼. 아닌가?
어, 같이 봐야 된다. <laughs> 네가 뭐라 했었는데.
아! 깜짝, 오, 깜짝아! 어, 깜짝.
아, 가만히 있어봐.
찾았어, 찾았어, 가자.
예? 이게 뭐 어디야?
체크포인트. 뭐하냐? 나 학창시절 생각나게 하지 말라고. <laughs> 왜 구석에 몰고 가서 때려? 나 PTSD 있어.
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내가 어?
아. 잠깐만, 잠깐만. 뭐가 있습니다.
있잖아.
가지 말자, 우리. 가기 싫어요.
가자. <laughs> 이렇게 쪼그라.
저 뭐가 있잖아.
너 먼저 가. 너 먼저 가.
아, 때리지 말라고. <laughs> 때리지 말라고.
어이, 아줌마.
자신있게 가? 야! 여기?
어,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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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근데 돌아가는 거 맞아? 있다. 쫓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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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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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걸렸다, 걸렸다. 걸린 것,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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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 어? 아니야, 쟤 모르는 것 같아. 우리 불 킨 곳, 아닌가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뭐야?
근데 이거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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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뭐야?
어, 씨발! 어, 나! 어! 알파노, 달려! 아!
이야.
알파노! 안 돼! 어? 뭐야? 어? 됐는데?
이씨.
나 미안해. 내가 너무 같이 해보고 싶어서. 야, 근데 우리 이거 어떻게 뚫었냐?
응. 레전드 쫄보들, 씨.
어.
아, 근데 진심으로 빨리, 빨리, 지나가. 지나가요.
<laughs>
응, 응. 형이 없네. 아!
아, 아파. 알았어, 알았어, 하자. 아, 진짜. 야! 열려라.
어?
참깨, 오, 진짜 열리네?
깜짝아, 씨. 눈깔이 뭐야.
뭐야, 저 눈깔. 기분 나빠.
앞시다. 아, 빨리빨리 가자.
아, 아.
응? 응?
<laughs> 야, 야. 어? 아,
안 차리지. 정신, 안 차리지.
아, 미안, 알았어, 가자.
우
살려줘. 살려줘. 아, 점프. 어호! <laughs> 아, 됐다! 봤지, 봤지? <laughs> 방금 내 센스 봤어? 딱 피해가지고 너가 가는.
어디가? 난, 아,
어?
아니, 난 이쪽으로 가.
아직 안 돼, 아직 안 돼. 열로 가, 열로. 아니! <laughs> 열로 가자고! 어? 지금?
지금
지금이니? <laughs>
살려줘. 어, 살려줘.
같이 가자.
어, 나,
가질 수 없다면 죽어버려. <laughs> 어. 아, 안 되겠다. 넌 죽으러 가자. 아, 미안해. 미안해! <laughs>
그렇게 하지 말라고. 여기로 바로 넣으라고.
꼬링!
뭐,
<laughs>
뭐,
어? 아니, 이런 쉬운 방법이. <laughs> 나 혼자서 덩크슛 하고 있었네.
아, 뭐 하냐고.
어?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놨어?
일로 와. 지 알아서 가던데?
그래? 지가 알아서 간다며.
몸으로 밀어.
아.
응? 왜 안 밀려?
뭐야? 그리고 왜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냐?
바꿔지는 게 맞아. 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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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<laughs> 어, 뭐야, 뭐야.
어, 성훈아.
어, 징그러.
정말 더러운 너. <laughs>
갑자기 우리 보고 쳐다보면 개추. 제발.
아니, 아니,
어!
<laughs> 존나 못생겼어.
어, 뭐야, 얘 벽 뚫어.
내가 때려줄게.
어, 뭐야.
때려봐.
알았어. 아니, 너가 때려봐.
내가 때릴게.
오.
앞으로 보고 뛰어. 앞으로 보고 뛰어. 그렇지.
오, 대박, 너 천재.
일로 와, 덤벼. 덤벼. 야. 야, 쳤다. 일로 와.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
오호!
이 새끼야. 이 새끼야.
피했죠?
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야, 쳤다. 일로 와. 야, 말리지 마, 성훈아.
피했죠?
뭐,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?
얘 근데 얘 왜 이래?
가자.
아까 덮칠라다가 말아가지고 핀토상했나봐. 야, 근데 쟤 저 버그 걸렸나봐. 아까 나 덮칠라다가 핀토상해가지고.
아, 좋았네. 와, 폭탄이다, 폭탄. 폭발은 예술이야.
폭발은 예술이야. 뭐? 뭐? 뭐?
야, 두 개나 누르고.
아, 씨발, 깜짝! 아!
이거 뭐야?
아, 뭐. 아, 씨발, 어?
뭐야, 뭐야. 알 싼다, 이 친구. 폭탄 싼다.
아, 아니, 폭탄인데? 아, 뭐야. 설렜잖아, 괜히. 괜히 무서웠네. 어디 갈래? 어?
아, 아.
어? 아, 아, 오, 찾죠, 찾죠.
어,
지지 말라. 지지 말라. 야! <laughs> 미안해. 어, 올라왔는데?
뭐야.
어, 뭐야. 야! 왜 내 템포 못 맞춰?
천천히.
왜 내 템포 못 맞춰? 너가 먼저 앞장서.
너무 오케이, 네가 대포 맞춰라 하면서.
<laughs> 오호!
<laughs>
<laughs> 시작. 아, 오케이. 됐어, 우리.
어, 엄청 잘해.
야, 이거 못해? 너 나약한 인간이야? 아!
응, 여기 뭐야?
<laughs> 뛰어볼래?
자, 하나, 셋.
궁금하면 큰 결심 해볼래?
어,
아이, 쌍. 남자끼 뛰어! 어! 아, 이게 됐다. <clears throat> 오른쪽, 오른쪽, 나 오른쪽. 가자.
살려줘.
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
아! 알바노 그냥 가버려! <laughs> 됐다.
응?
어?
어?
오징어 게임이다.
지금
어, 야, 쟤 명사수인데?
움직이지. 오케이, 오케이. 1, 2,
멈춰! 봐봐.
2초, 2초. 이제 3초인가 4초야? 2,
멈춰! 맞지, 맞지? 지금 건너, 이제.
좋아, 좋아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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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거 너무하네? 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여기서 멈춰, 여기서 멈춰.
What? 야! 아! <laughs> 됐다, 됐다, 됐다.
야, 갈 때까지 달래.
아, 이제 여기서 안 내려오네.
뭐야, 왜 안,
여기서 끝이네.
쉬워, 쉬워, 할 수 있어. 좋아, 옆으로. 어. 거의 다 했어. 진짜 거의 다 했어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아, 귀엽지?
어.
탈출. 아, 또 뭐야, 이거는.
예?
오케이, 여기. 마지막. 여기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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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
예?
됐어, 됐어.
빨리 가, 빨리 가.
아싸! 맞췄지?
그렇지, 가자. 가운데 가자.
가운데, 가운데. 너가 맞출 수 있겠어? 타이밍?
얘부터 있어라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니, 너가 해.
어, 좋됐어.
오, 뭐야, 버텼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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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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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가지마. 됐어. 가자, 가자. 오른쪽, 오른쪽. 어?
뒤졌는데?
오.
왜요?
뭐야, 우리가 해냈어.
문 생겼어.
우리가 해냈어.
어지러.
아, 에피소드 끝! 어쨌든 재밌었습니다.
진짜 다 깼는데?
자, 친구들이랑 안 걸려서 죽을 뻔한 게임 여러분들 재밌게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<laughs> 유바!
아, 혼자서 가야겠다.
<laughs> 뿅!